우리 선조들은 해와 해와 달로, 서양 사람들은 음력만 쓰나 양력만 쓰나? 양력만 써요. 세계에서 음력과 양력을 동시에 쓰는 나라는 우리나라 민족밖에 없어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민족이 세계에서 머리가 최고야. 왜 머리가 좋냐? 봐요. 해는, 해는 뭘 말해줘요? 해는 우리한테 뭘 알려줘? 양이죠. 이 해라는 이 양은 우리한테 뭘 알려줘? 이게 이제 주역이야. 여러분은 이 주역을 통해서만 점을 칠 수가 있어. <laughs> 달은 음이야. 어, 그러면 달은 한 달, 두 달을 가르쳐 주는 건데, 달은 사실은 날을 가르쳐 주는 거야. 일이야, 일. 신기하죠? 일. 해는 하루를, 하루를 가르쳐 주는 건데, 해는 뭘 말해 주는 거냐 하면은 시간을 말해줘. 시간을. 그러면 오늘이 금음달이 있으면 오늘 금음날 오시에 만나자. 그러면 금음날 열두 시 낮에 만나자 소리야. 맞아, 맞아. 그리고 우리 선조들은 해와 달을 동시에 섞어가지고 약속을 해. 아, 머리가 좋아. 야, 금음날 그러면 달만 쳐다보면, 아, 내일 내 약속 날이구나. 아는 거야. 그럼 그 날짜를 달은 가르쳐줘. 해는 뭘 가르쳐줘요? 시간을 가르쳐줘. 아, 진시구나. 내가, 내가 오시에 났구나. 내가 술시에 났구나. 맞아, 맞아. 난시가 달로 돼 있나? 음력으로 돼 있나? 난시는 양력이 아니면 안 돼. 맞아, 맞아. 난시는 항상 해는 시를 말해요. 그러니까 내가 금음날 오시에 만나자. 그러면 금음이라는 건 달을 보고 알아내야 되고, 오시는 해를 보고 알아야 돼. 그러니까 날은 항상 밤에 나가서 마당에서 달을 보면, 아, 오늘이 초하루 새우 다 아는 거야. 옛날에서 달 사이즈를 보면 알아. <laughs> 달 사이즈를 보면은, 아, 내가 내일 모레가 보름이구나. 알아요. 옛날 사람들 귀신같이 알아. 그럼 보름날 오시에 우리 아버지 생일잔치를 하기로 했다. 그러면 그 오시에 가족이 모여. 오시가 뭐야? 열두 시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해는 시간, 달은 날짜를 가르쳐줘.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은 농사를 기가 막히게 지어요. 음력과 양력을 버무려 가지고 쓰는 민족은 우리 민족밖에 없어. 그래요, 안 그래요? 서양 사람들은 그런 게 없어요? 어? 그러니까 시계가 없을 때는 약속을 못했어.
약속을 할 수가 있나? 뭐 옷이니 뭐 이런 게 없었어. 해를 쳐다보면 이게 몇 시인지 알 수가 있나? 그죠? 그러니까 걔들은 해시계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막대기가 가는 그걸로 시간을 잡은 거야. 그래서 서양에서 시계가 발달된 거예요. 우리는 시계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laughs> 그냥 옷이다 진시다 이거 대충 두드려 잡아서 <laughs> 해와 달을 이용해서 버무려 가지고 팔목에 시계가 필요해 안 해? 필요 없는 거예요. 어? 멍청한 놈들만 이거 차고 다니는. <laughs>